네, 안녕하세요. 트럭 일 번지입니다. 어, 오늘 오월의 마지막 주말인데요. 급하게 저희 차고지 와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저희가 왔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톤 광복, 광폭 윙바디인데요. 어, 이마이티 모델의 어, 윙바디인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현대 올뉴 마이티와 똑같은 엔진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천십사 년식의 차량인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골드, 모-, 골드 모델로 좀 주행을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것 같습니다. 어, 삼 점 오 톤 윙바디 한번 실내 내부부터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실내 내부 상태인데요. 저희가 입고 시 정밀 세차와 기본 클리닝 작업 완료했기 때문에, 어, 내부 상태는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약 삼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어, 삼발이 같은 경우도 잘 들고 클러치도 정확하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옵션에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운행을, 운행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 차량이고요. 이제 다시 외관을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어, 지금 광폭 윙바디 외관 자체는 전반적으로 입고 왔을 때 도색이랑 광택 작업을 끝냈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로 보이실 수 있고요. 지금 중고 화물차나 뭐 화물차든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부 프레임 상태인데요. 하부 프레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네, 겨울철에 염화칼슘으로 부식이 좀 많은 차량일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가 하부에 undercoating을 다 완료했기 때문에 한동안은 뭐 겨울철에 부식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할 거라 생각되는고요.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광폭 윙바디, 윙바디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 적재함 부분, 적재함 부분일 테, 적재함 부분일 텐데요. 보시면은 십사 년식이지만은 탑 내부는 뭐 크게 파손 및 훼손된 부위 없이, 어, 바로 다음날 운행, 작업에 이제 운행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되는 차량인데요. 어, 광폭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적재함이 이천 이상이기 때문에 케이씨 기준으로 천백에 천백 정도의 팔레트를 총 여덟 장까지 적재하고, 어, 소화물 짐까지 여유롭게 이제 적재를 할 수 있는 차량이라, 차량입니다. 어, 광폭 윙바디에 대해서 좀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트럭 일 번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운행에 가장 필요한 부분이 타이어 부분인데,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드 마모 없고 트레드가 지금 거의 새 타이어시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뭐 한동안은 교체 없이 주행이 가능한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어, 저희 트럭 일 번지는 지금 보시면 차고지에 바가지차 천이백, 뭐 구오공, 구삼공, 암롤, 덤프까지 다양한 차량이 전시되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트럭 일 번지로 전화 주시면은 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저희 트럭 일 번지에서 어, 광폭윙바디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궁금하신 점은 트럭 일 번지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트럭 일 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